안녕하세요. 리썰 EPS토픽의 리썰입니다 52과 근로조건이 좋은 편이에요. EPS토픽 듣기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언제입니까? 거일레호 자, 듣기 파일 먼저 들려주겠습니다. 장답을 골라보세요. 52과 EPS토픽 듣기 1에서 2번 다음 그림을 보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 1번, 언제입니까? 1. 근무 시간입니다. 2. 휴식 시간입니다. 3. 계약 기간입니다. 4. 임금 지급일입니다. 네, 정답을 고르셨습니까? 자, 같이 보시죠. 자, 언제입니까? 아 원래 짜니 노버제 대기 처 버즈 서머 깜거르더 있짜니제 정답은 근무 시간입니다 1번 깜거르네 서머에요 1번입니다 자 휴식 시간입니다 아랑거르네 서머에요 자 계약 기간입니다 컨트랙코 서머에 거버디오 임금 지급일입니다 떨럭디네미디오 0이너니 1번의 정답은 1번입니다 자 2번 이 사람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요 만체 어일에게걸어다니고서 자, 듣기 파일 들려주겠습니다. 2번 이 사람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1. 면접을 봅니다. 2. 근무 조건을 확인합니다. 3. 계약서에 서명합니다. 4. 근무지를 배정받습니다. 정답을 고르셨습니까? 자, 같이 보시죠. 자, 1번. 면접을 봅니다. 언터바리더이처요장이호이너 자, 근무 조건을 확인합니다. 컴퍼니 깜고 어, 어워스타 체크 거르더이죠. 요번이호이너 자, 계약서에 서명합니다. 컨트랙트 마 사인 거르더이죠. 5. 요호이 대세 정답은 3번입니다. 3번. 자, 근무지를 배정받습니다. 깜거 레타운. 토끼의 꽃, 토끼의 꽃또 호이너니. 자, 그래서 2번의 정답은 3번입니다. 3에서 4번 질문을 듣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 플러스너 수네러 우지 좁바 로즈노스. 자, 듣기 파일 들려주겠습니다. 3에서 4번 질문을 듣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 3번, 회사에서 식사를 제공해요? 자, 정답을 고르셨습니까? 자, 질문. 자, 회사에서 식사를 제공해요? 컴퍼닐레, 카나, 딘차키? 자, 데스퍼치에 아우노서쿠네, 우지꾸라차이 네, 1번. 고, 아침하고 점심을 줘요. 비아노코 카나, 로디우서코 카나, 딘차, 우지차니? 자, 번 네, 계약 기간은 1년이에요. 컨 o n t r a 머 t i k o s 액 m 서 i k o o b 자, 네, 기숙사를 제공해 줘요. 네. Domitori hostel d i 네, 고 월급은 25일에 지급해요. Po l t s t a r i 자, 4번. 자, 듣기 파일 들려 주겠습니다. 4번. 어디에서 일하는지 알아요? 네, 정답을 고르셨습니까? 자, 같이 보시죠. 자, 어디에서 일하는지 알아요? 꽝, 깡, 거르네, 버네러다 젖기? 데스퍼치 아우노 서근에 접합자인 요 짜로타 옵션어로 모델자이띵 넘버 호 아니요, 어허, 근무지는 아직 몰라요. 깡, 거르네, 타운, 어일레 선버 다 젖이나. 그래서 4번의 정답은 3번입니다. 자, 1번. 네, 매달 25일이에요. 호, 매달. 허랭, 머이나꼬, 버치 스타리코. 네, 호이너. 자, 네, 호, 다음 달부터 이래요. 아르코 머이나, 데까 깜, 걸추. 요번이 호이너. 아니요, 어흥, 계약 기간은 아직 몰라요. 컨트랙 했고, 썸머 했고, 어버디, 얼레서머다저리너 4번의 정답은 3번입니다. 자, 5번. 이야기를 듣고 질문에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 꾸라카니 수네러, 프로스노마, 프로스노콜라기 우지처바, 로즈노호스 자, 여자는 무엇 때문에 걱정하고 있습니까? 머일라짱, 깨콜라기 찐따거르다이처. 자, 듣기 파일 잘 듣고 정답을 골라보세요. 5번. 이야기를 듣고 질문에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 계약서는 잘 확인해봤지? 응. 그런데 기숙사가 제공되지 않아서 걱정이야. 그래? 보통은 기숙사가 제공이 되는데 이상하다. 네, 정답을 고르셨습니까? 자. 특기 파일 같이 보시죠. 자, 계약서는 잘 확인해 봤지? 컨트랙트에 라머리 체크 거르는 거 보니. 응. 오. 그런데 떨어 기숙사가 제공되지 않아서 걱정이야. 떨어 호스텔 코프러 번다 너버 에러 찐따라 쳐. 자요응 짜잉 내졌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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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려면서 호 떨어. 요응자인 이제 사띠 비치나. 아 이제 쩔라오는 서클 내구라고 떨어 뭐 컴퍼니코 매니저 브로티. 어따 오버짜리 어스타가짜 복고루프만, 네. 떨어, 싸티, 비치마, 인내 꼬, 서다 응, 권했다, 권이, 혼자 그래? 오. 보통은, 사다란 떠야, 기숙사가 제공이 되는데, 호스텔 꼭불어본다 저, 이상하다, 언어, 저, 오. 그래서, 머일날래, 뭐 찐따거래, 가런짜인 예. 네. 2번, 오. 기숙사가 없어서, 호스텔 너 버해라. 자, 기숙사가 멀어서 번날래, 호스텔 따라 버해라. 멋들어? 깡거르네타 한바터 호스텔 따라 버에러 떨어 예언 장이 제공되지 않아서 예, 호스텔 코퍼로 본다 너버 에러 어, 찐타 거르다이니 그래서 정답은 2번입니다. 계약서가 없어서 컨트랙 너버 에러 계약서를 잃어버려서 컨트랙 허라 에러 요더 보이너 5번의 정답은 2번입니다. 자 이패스 토픽 듣기 확장 연습을 같이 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1번 대화를 듣고 질문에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 꾸라까니, 수네러, 브러스너마 우지꾸라, 로즈노호스 여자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무엇입니까? 머일라, 콜라기 우지, 비버렁 깨호, 소데코 자, 특기파일 들려주겠습니다. 잘 듣고 정답을 골라보세요. 52과 1. 대화를 듣고 질문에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 모니카 씨는 근로 계약 기간이 다 되었는데, 우리 회사에서 1년만 더 일하는 게 어때요? 사장님, 그럼 월급을 좀 올려주세요. 저는 그동안 열심히 일했어요. 그래요. 우리 공장에서 일한 지 1년이 다 됐으니까 월급 좀 올려줄게요. 감사합니다. 월급을 올려주시면 더 열심히 일할게요. 그럼 내가 내일 고용센터에 가서 재고용을 신청할게요. 여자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무엇입니까? 자, 정답을 고르셨습니까? 자, 정답은 네, 4번입니다. 월급을 올려주면 이 공장에서 계속 일할 것이다. 예, 네, 떨러, 이렇게, 버라이, uh, 어저의디노 운처번에 예스팩토리만 예 니런더러깡 거르네, 자, 정답 확인해 볼까요? 예, 네, 4번입니다. 자, 그러면 스크립트를 같이 한번 보시죠. 모니카 씨는 근로계약 기간이 다 되었는데, 우리 회사에서 1년만 더 일하는 게 어때요?자, 모니카 디자인, 요 깜고, 컨트랙, 코서머에 거버디 시티널 라교, 함으로 컴퍼니 마 액벌스 어제 깐 거르는 코스 토처.자, 사장님, 말리 그럼 월급을 좀올려주세요대소 번에 떨러 멀리 버라이디 노스나.저는 그동안 열심히 일했어요.멋 짜인 얼레서머 대리 매어너 거래로 깐 거래. 그래요? 오. 우리 공장에서 일한 지 1년이 다 됐으니까. 함으로 팩토리마 깡거래코 액벌서 버요. 월급 좀 올려줄게요. 떨러 얼리 버라이딘추. 감사합니다. 단예밭. 월급을 올려주시면 더 열심히 일할게요. 떨러 버라이딘다어저의 매연업거래라 깡걸추. 자, 그럼 떼서 번에 내가 뭐일래? 내일 고용센터에 가서 볼리 고용센터 거에로 재고용을 신청할게요. 재고용. 페리 컨트랙, 페리 컨트랙 거르네. 페리 컨트랙 거르네. 페리 컨트랙, 어플라이 걸추고. 자, 1번. 내일 고용센터에 갈 것이다. 요, 고용센터 자네꾸라짜이 뿌루스 훈이 머일라 뭐 고이너. 자, 월급이 많아서 열심히 일했다. 요또호이너니 어버 컨트랙 버라이디누 후번에 어제 매연 걸추 번네고 꾸라고. 자, 이 공장에서 2년 동안 일했다. 호이너니 이한철이 우리 공장에서 일한 지 1년이 다 됐으니까 액벌서 깐 거래고, 두이벌서 깐 거래고 또호이원 그래서, 그래서 1번의 정답은 4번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것으로 이페스토픽 듣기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이페스토픽 읽기 수업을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만나요. 바이바이.